코로나십구 이후 취업을 포기한 채 은둔형 외톨이처럼 사회와 동떨어져 고립되는 청년들이 갈수록 늘고 있습니다. 부평구의회에서 고립 청년들을 지원하기 위한 움직임이 시작되고 있는데요. 관련 조례안 발의를 준비하고 있는 부평구의회 정예지 의원 연결돼 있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정예지 의원입니다.
네, 먼저 이번에 조례안을 준비하고 또 발의하게 된 취지부터 한번 짚어주시죠.
아, 네. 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고용 동향에 따르면 어, 전체 경제활동 인구 중에 청년층의 실업률이 전체 실업자의 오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어, 사회적 고립 청년의 수는 현재 약 삼십오만에서 사십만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더 이상 당사자 개개인의 문제가 아닌 어, 사회적 문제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또한 아직 실태조사조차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 조례를 근거로 실태조사 및 사회적 인식 개선에 힘쓰고 싶어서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번 조례안 발의를 위한 의견 수렴 간담회가 지난 십이 일에 진행됐다고 들었습니다. 어, 어떤 이야기들이 오고 갔을까요?
부평구의회에서 최초로 간담회를 온라인 화상회의로 진행했는데요. 어, 덕분에 실제 고립 경험이 있는 당사자 청년들과 어, 은둔형 외톨이 부모협회 대표님, 또 은둔형 외톨이 지원연대 대표님을 비롯해서 타구 청년위원님들과 또 청년고독사 대책 마련에 관련한 목소리를 내고 있는 어, 청년노을 대표님 등 그 다양한 전문가분들을 모실 수 있었습니다. 어, 그만큼 현장의 목소리를 많이 들을 수 있었는데요. 특히 고립청년에 대한 실태조사 및 인식 개선이 시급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현재까지는 그저 청년 개인의 의지 문제로만 보는 시선이 많았는데 장기화된 코로나로 인한 취업난과 또 과도한 경쟁주의 문화 등 그 복합적인 사회 문제이고 어, 고립이 장기화될수록 회복은 더 어려울 것이라고도 했습니다. 결국 관련하여 생기는 국가적 손실은 매우 클 것이고 어, 더 이상 늦춰지기 전에 함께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의견이 오갔습니다.
네, 어, 사회적 고립 청년들을 어떻게 지원할 수 있을지 조례안에 담겨있는 주요 내용들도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조례안 제일 조에서 이 조까지는 어, 조례의 목적과 용어의 정의를 규-, 규정하였고요. 안 제삼 조에서는 여건 조성을 위한 구청장의 책무를 규정하였습니다. 안 제사 조는 다른 조례와의 관계를 규정하고 제오 조에서는 기본계획과 시행계획 수립을 위한 실태조사, 제육 조에서는 조례의 시행을 위한 기본계획과 시행계획의 수립, 안 제칠 조에서는 사회적 고립청년 발굴을 위한 사항, 제팔 조에서는 위원회의 심의, 제구 조에서는 지원사업에 대해 규정하였습니다. 또 안 제십 조에서는 가족과 보호자에 대한 상담 및 교육, 제십일 조에서는 민간 전문가 활용, 제십이 조에서는 협력체계 구축과 어, 마지막으로 안 제십삼 조에는 사회적 고립청년 지원 정책에 공이 있는 개인과 단체를 포상할 수 있도록 포상을 규정하였습니다.
네, 어, 삼십 일부터 시작되는 부평구의회 임시회에서 좀 심사가 될 예정인데 조례안이 통과된다면 사회적으로 어떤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어, 이번 간담회를 통해서 그 연결된 전문가분들과 지속적인 네트워크를 구축하기로 하였고요. 함께 머리를 맞대어서 현장에 정말 필요한 사업이라든지 지원에 대해 연구하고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또한 조례를 근거하여서 가장 중요하다고 입모아 말했던 실태조사 역시 관련 부서와 함께 진행할 것입니다. 어, 부평구를 시작으로 인천의 청년위원님들과 조례안을 공유하면서 발맞춰 나간다면 인식 개선은 물론이고 부평구를 시작으로 인천에서 선도적으로 사회적 고립 청년들을 사회 구성원으로 맞이할 수 있는 기틀이 마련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정예지 의원이었습니다.